저지방 우유의 정수, 저지방 우유와 A two 우유의 차이를 알아보세요. 건강과 경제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기회, 바로 서울우유 저지방 우유 일 리터입니다. 건강 챙기고 싶지만 높은 가격에 고민하셨나요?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. 서울우유 저지방 우유는 넉넉한 일 리터 용량과 여섯 개 묶음 대량 구매로 경제적이면서도 건강한 선택을 제공합니다. 저지방이지만 풍부한 맛과 영양은 그대로 유지하여 매일 아침 부담 없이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속이 편안하고 아이들이 잘 마신다고 칭찬합니다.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지금 바로 선택하세요. 건강과 경제성을 모두 누릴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소화가 편안한 A two 단백질로 건강을 마시는 새로운 경험. 우유를 마신 후 속이 불편하셨나요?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세브란스 A two 단백 우유로 그 고민을 덜어보세요. 연세대학교 전용 목장에서 생산된 고품질의 A two 단백질 덕분에 소화가 한층 더 편안해집니다. 게다가 구백 밀리리터의 대용량으로 경제적인 선택까지 더했죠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부드러운 맛에 감탄하며 일반 우유보다 훨씬 부드럽다는 점을 칭찬합니다. 특히 신선한 딸기를 갈아 만든 딸기라떼는 집에서도 카페 못지않은 퀄리티를 자랑한다는 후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세브란스 A two 단백 우유로 건강과 맛 모두 잡아보세요.